샬롬 할렐루야. 수로보니게 여인은 이미 선한 중심으로 마음의 겸비함이 임해 있었기 때문에 끝까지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영적인 대답을 할 수 있었습니다. 우리의 마음이 수로보니게 여인과 같다면 상대로부터 어떤 말을 들었다 해도 감정이 나지 않고 다투지 않을 것이며, 더군다나 자신이 먼저 말로써 상대의 마음에 상처를 입히는 일은 상상도 할 수 없을 것입니다. 우리도 수로보니게 여인과 같이 겸비한 마음으로 지혜를 동원하면 오히려 상황을 역전시킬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남편이 아내에게 기분 상한 말을 했다 하더라도 이 아내 편에서 오히려 남편의 마음에 감동을 준다면 내가 참으로 잘못했구나 하는 깨달음을 줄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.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선의 마음입니다. 상대가 내 마음을 비수와 같이 찌르는 말을 한다 할지라도 상대를 먼저 이해하고 품어줄 수 있는 마음이 된다면 그야말로 행복이 가득한 삶이 되는 것입니다. 또한 감동적인 고백을 한 성경상의 인물들이 있지요. 주님의 길을 예비하고 주의 첩경을 평탄케 했던 세례 요한은 주님에 대해 전파하기를 나보다 능력 많으신 이가 내 뒤에 오시나니 나는 굽혀 그의 신들매를 풀기도 감당치 못하겠노라 했습니다. 세례 요한은 하나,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독생하신 아들로서 너무나 거룩하고 선하며 의로우실 뿐 아니라 무한한 권능으로 천하 만물을 호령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사실을 믿었습니다. 그러니 예, 이런 예수님을 증거한다는 자체가 너무나 황송하게 여겨졌기에 그분의 신들매를 풀기도 감당치 못하겠다고 한 것입니다. 또한 세례 요한은 자신을 따르던 사람들이 그를 떠나 예수님을 따른다는 소식을 듣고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고백하였습니다. 세례 요한은 자신의 때와 기한을 바로 알고 있었으며 그것이 다 찼을 때 겸손히 물러나는 참으로 아름다운 마음이었던 것입니다. 이처럼 세례 요한의 고백들은 한마디 한마디가 자기를 주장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낮아진 그의 중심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러니 예수님께서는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칭찬하신 것이죠. 사도 바울 역시 자기를 완전히 벗어버린 대표적인 사람입니다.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을 인함이라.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라고 말한 사도 바울의 고백을 통해 그가 얼마나 철저히 자기를 부인하고 주님만을